안녕하세요. 사회복지학과 22학번 권유빈입니다. 지금부터 나의 비전문 작성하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삶의 성공의 의미와 나의 핵심 가치 설정, 구체적인 비전 수립, 나의 꿈 설정, 연령대별 세부 목표 및 전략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삶의 성공의 의미와 나의 핵심 가치 설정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성공이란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핵심 가치는 첫 번째로 책임감입니다. 안정적인 직업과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가치입니다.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려는 태도는 직장 내 신뢰를 얻는 데 중요하고 가족을 위해 필요한 역할을 꾸준히 해내는 자세는 가정의 안정에 기여합니다. 또한 자신의 말과 행동, 결정에 책임을 지는 태도는 성숙한 삶의 기반이 됩니다. 두 번째는 정직함입니다. 사람들과의 신뢰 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가치입니다. 거짓 없이 솔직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은 주변의 신뢰를 얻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감정이나 한계를 인정하는 것도 중요한 정직함의 한 모습입니다. 상황에 따라 흔들리지 않고 바른 기준을 지키는 태도도 일관된 삶을 만듭니다. 세 번째는 자기계발입니다. 꾸준한 성장과 발전을 통해 안정과 만족을 추구하는 태도입니다. 끊임없이 배우려는 자세는 직업적 경쟁력을 높이고 안정성을 가져옵니다. 좋은 배우자와 부모가 되기 위한 노력은 행복한 가정을 위한 준비로 자기 발전을 통해 자존감과 삶의 만족감이 높아지며 긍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구체적인 비전 수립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나의 비전 첫 번째로는 책임감과 정직함을 바탕으로 직장에서 신뢰받는 사회복지사가 되고 따뜻하고 안정된 가정을 꾸려나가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꾸준한 자기계발을 통해 성장하며 직장과 가정 모두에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변화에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를 발전시켜 일에서는 안정된 성취를, 가정에서는 사랑과 행복을 지켜내고자 합니다. 저에 대한 SWOT 분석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강점은 명확한 목표 설정입니다. 안정적 직업과 가정 행복이라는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목표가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 안정을 추구합니다. 안정적인 직업을 통한 경제적 기반 확보하려는 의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약점입니다. 성공을 직업과 가정에만 한정해서 다른 삶의 가능성을 놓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연성 부족으로 예상치 못한 상황 변화에 적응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회는 직업 안정과 가족 지원을 위한 복지제도 및 사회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전문성이 강화되고 자기계발로 안정된 직장 확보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위협입니다. 경기 침체나 산업 변화로 직업 안정성 위협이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나 시간이 부족해 가정 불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는 어떤 성품과 특성을 가진 사람이 되고 싶은가에 대한 질문으로 주변 사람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배려와 존중으로 관계를 유지할 줄 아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소유하고 싶은 능력은 상대의 감정을 정확히 파악하고 갈등 없이 소통하는 능력입니다. 직장에서도 협업이 원활하고 가정에서는 오해 없는 따뜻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되고 싶은 삶의 자세와 영향력은 어떤 일이든 끝까지 최선을 다하며 맡은 일에 책임을 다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런 자세는 직업적으로 신뢰를 얻고 가족에게도 든든한 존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다른 사람에게 인식되고 싶은 이미지는 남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작은 것 하나도 세심하게 챙길 줄 아는 정서적으로 안정된 사람으로 저 사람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 라고 느끼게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나의 꿈 설정입니다. 20대에서 30대에는 사회복지사로서의 전문성을 갖추고 실무 경험을 쌓아 신뢰받는 복지사가 되고 가정에서는 인간관계의 기초를 다지고 조화로운 삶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40대에서 50대에는 복지 현장과 조직 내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며 후배를 이끄는 사회복지 전문가가 되고 가정에서는 정서적 중심이자 신뢰의 인물로서 부모, 배우자의 역할을 성숙하게 수행하고 싶습니다. 60대에서 70대에는 퇴직 후에 봉사활동 또는 시간제 복지 실천으로 사회적 소외계층과 지속적으로 연결되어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고 싶습니다. 70대에서 100대는 가족에게 사랑과 지혜를 전하고 따뜻한 기억으로 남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꿈을 이루기 위한 바람직한 모습과 개발 포인트를 지식, 기술, 태도, 정서로 나눠보았습니다. 먼저 바람직한 모습에서 지식은 사회복지의 사례관리, 복지정책, 지역 자원 등 전문 지식을 보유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개발 포인트는 사회복지 및 관련 전공을 학습하고 자격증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기술 부분에서 바람직한 모습은 상담 및 의사소통 능력이 탁월하고 문제 해결 능력, 위기 개입 능력을 보유하는 것입니다. 개발 포인트는 사례관리 실습과 현장 경험을 쌓고 면접 및 상담 기법을 트레이닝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태도는 책임감 있고 성실한 자세로 약자에 대한 공감과 윤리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개발해야 할 포인트는 자아성찰을 하고 사회복지 윤리강령 숙지 및 내면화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서입니다. 안정되고 따뜻한 공감력을 소유하고 타인의 고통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개발 포인트는 정서적 소진 방지를 위한 스트레스 관리법을 습득하고 동료 및 슈퍼바이저와의 정서적 교류를 유지합니다. 다음으로 연령대별 세부 목표 및 전략입니다. 20대의 글로벌 목표는 사회복지사 자격 취득 및 직무 안정화입니다. 글로벌 사회복지 트렌드와 국제복지제도에 대한 이해입니다. 전략은 해외 사회복지 관련 세미나 참석하고 인턴십 및 봉사활동 경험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30대의 목표는 직장에서 신뢰받는 전문가로 자리잡고 글로벌 복지 이슈인 난민, 국제개발 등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전략은 다양한 복지 분야 경험을 확대하고 국제적인 복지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입니다. 40대의 글로벌 목표는 중간 관리자급으로 성장하고 글로벌 복지 정책을 국내에 적용하는 전문가로 자리 잡는 것입니다. 전략은 국제사회복지연합체에 참여하고 해외복지 현장 방문 및 협력 관계를 확립합니다. 50대의 목표는 국제적인 복지 네트워크를 통해 다양한 복지 혁신을 촉진하는 것입니다. 전략은 글로벌 복지 협력 네트워크 확장 및 혁신적인 복지 모델을 도입하는 것입니다. 60대의 목표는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복지 철학과 실천의 중요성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전략은 국제사회복지 관련 서적 집필 또는 강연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70대에서 100대에는 마지막까지 가족과 따뜻한 정서적 관계 유지를 목표로 합니다. 전략은 가족들과 정기적 만남, 가족과의 여행 계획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